나랑은 다르구나.
3렙이야, 심지어.
아, 612 갈 뻔했어, 씨. 아, 욕하면 안 돼, 치은아. 정신 차려.
하지만 욕하게 만든 거 저 친구니까 해도.
아, 근데 나 찐으로 612 갈 뻔했어, 지금. 제발.
왼쪽 루드빅이요.
네. 저쪽은 여기 여기 있네. 뭐야?
쟤네 자네트 시야 본다, 보이지?
제 1T 그거네? 진짜 1T네. 시드니 여기 있다.
황당했다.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 이게 들어가네. 로드빅 궁이다.
뭐야, 드랙 왜 이렇게 단단해?
이럴 수가. 내 쓰레기 너무 슬픈데? 말랭은 1T 갔어요.
네.
드랙도 1티 갔을 수도 있어.
전 거기 갈 수 없어요. 늘 딸피요?
와, 제 1장인데 저렇게 다 죽는다고?
레오 일장방 가네, 주먹 들고.
응? 찐?
그니까. 어.
나도 일단 커야 되는데. 오면 우리 타일러 지금 했었어야 됐어.
저희 가운데 저 하나요?
어머,
네, 저 가운데 있어요. 일로, 네, 여기 가죠.
방 녹았어.
네.
애들 와요. 빠세요.
어, 이거 뭐야? 시도핑!
아, 나 죽겠다. 저 못 가디에 피 너무 없어서.
레오가 방 사서 괜찮아. 아, 티 안 사고 있길 잘했다.
어머.
컷이다.
나랑은 다르군.
아,
<laughs> 파워 사겠다.
나 자네트.
야.
응.
뭐야, 이거 도대체.
어? 그래, 그럴 수 있어.
<laughs> 깜짝 놀랬다. 탱커가 3명이라서.
아니?
응?
<laughs> 엥, 엥 동시에 하는 거 봐.
뭔 세상?
저거 타고 가요. 새삼채로 가는 거예요, 지금.
아, 아닌데?
그래, 세상에
아, 아, 드랙이 닭 태운 거야?
딱 쟤네 파티여서 그냥 질게만 하는데.
음.
너 먹어. 잘했어.
먹을 생각 없었는데.
나 극방 갈게.
음.
말랭 왜 오른쪽이야? 먹지.
기상 없고.
루드빅. 어머.
드래커.
팀버.
트로퍼 가죠, 저.
좋아요.
찐인가 봐. 우리 어제 연패에서 캐릭터가, 아니, 캐릭터가 아니라 이러는 건가 봐.
아,
헐, 나 먹을래.
뭘로 보답해야 하죠?
루드빅 반피요?
어, 저거 먹었나 봐요. 아야.
따줄까?
응.
응, 사주는 게 나을 듯.
어떻게 했더라?
앞키 두 번이요.
아, 네, 이게 이렇게 하면 여기 타워 안 닿네.
음.
다른 방, 다른 맵이었나 보다.
아, 그 얍실하게 타워 가는 거요? 문에 붙어가지고?
네. 네.
역시나네.
왜 그거 하고 있으면 재밌어. 나도 드랙하면 가끔 함.
예전에 공식에서 일했다가 상대한테 패드립
<laughs>
어, 어,
분명 드렉슬러가 던지는데
멘탈
어,
드렉슬러가 없다고. 응?
그게 무슨 일이야?
루드빅 1티네?
1티요?
네, 루드빅 1티예요.
2인궁이야.
아,
죽어있어.
우리 딜러 시체야 다. 빠지는 게 나을 듯?
어, 나 맞은가? 이거 주고.
자네트는 2T1가, 시드니가 방벨 타네요.
근데 나 안 아파서 괜찮아.
어이?
야, <laughs> 살려줘.
살렸어, 살렸어.
아, 나 피가 너무 없다.
채워, 채워. 어차피 저거 풀은 못 먹으니까.
저 햄버거 값 좀 벌게요.
네.
놀랍게도 레오노르보다 내가 더 딜을 많이 넣었다는 사실.
레오노로 못하는 것 같은데, 그냥.
연습인 것 같아. 나 쟤가 궁 치는 것 같아.
약간 그냥 탱커 있어서 그냥 주먹을 든 건가? 쟤네 뭐 먹었죠?
공치예요.
아이야. 아프네, 그러게. 빠져야 되겠다. 아파요. 여기 자네트 주정.
저희 오른쪽 라인.
컷. 신가?
나락은 지옥이야.
아니네.
궁 실쿨이야.
몇 시즌
애들 언제 끝나지?
자네트 반피요.
아, 비 아래.
루드빅이 먹었어요?
끝나게 되지 않았나?
버프 2단계는 1분이면
아, 누구 물고 오고 싶은데. 들어가면,
아,
빠지자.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트랙밖에 없어.
네. 말렌 궁이에요.
저쪽 궁 두 개 빠졌으면 그냥 빠지면 이득이야, 근데. <laughs> 그래.
팩!
저 앞에 갈게요.
어,
네, 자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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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트.
컷. 저도 컷.
그냥 3대 3이다. 어차피 우리 안 죽어서.
저희 탱커인데?
근데 어차피 우리 안 죽어서 이거 버티면 이겨. 왜냐면 나 6초야.
어머. 이 선딜 어쩜 좋냐. 시드니 끈 루드빅이야? 아, 티모시 아직도 사기?
방어요. 티모시 먹을래?
아무나 먹어. 나 궁 있어.
애들 또 다 왔어.
뺏겼어.
트로 먹으러 한번 빼고 갈게요.
네. 저도 한번 가요.
어,
어, 여기. 딴 데 갈게.
어,
여기 두 명 더.
올라가자.
어, 무서웠다.
방어 얼마? 네그랑.
일단 살게요. 트로프 먹으면 될 듯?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어, 어,
아니?
네.
교통사고. 어, 우리 Y존에 좋은 게 있는데? 보물이다, 보물. 원피스다.
내가 먹겠어.
저 방 다 탔어요.
얼 죽었어. 저 분명히 제 성체 뒤였거든요.
오.
<laughs> 자꾸 Y존에 있다가 물려 죽었는데도 자꾸 Y존에 있게 돼.
시드니 여기 이쪽 왼쪽에 있어요.
빡치지? 어,
따끔 빠지자 빠지자.
빠졌다.
게이득, 게이득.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이제 다음 이니시는 저게 돌기 전에 하면 돼.
저 만렙이요.
저만 짜증날. 뒤에 림 막아야지.
네. 공격이.
어, 닿네.
가운데 시드니.
어, 아, 아, 네, 네.
가운데 라인 너무 안 좋아. 여기 자네트 꺼내왔거든요?
아,
찾아잡자, 이거.
아, 마를렌이 있었구나.
근데 보고 있어서 여기
아니, 레오노르가 1핑 치는 거 왜 치던 건가 해서.
어.
난 타워깨라고 호자 잡는데 1핑 치는 줄 알고. 이번엔 고양이님을 드렸습니다.